육수용 홍게 이 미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신바람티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산물 입력해주세요. 신바람 농산물 협력업체 판매상품 육수용 홍게 이 미 판매합니다. 원산지 공개합니다. 국내산. 육수 낼 때 홍게의 진하고 달달한 맛을 우려내보세요. 길거리 오뎅집에서 보면 국물 맛이 기가 막히잖아요. 추운 날 그 따뜻한 오뎅 국물이면 몸이 사르르 녹아내리는 기분 다들 아시죠? 그 국물 맛의 비밀, 바로 홍게로 육수를 낸 거예요. 홍게 하나로 깊은 맛과 단맛 모두를 아우를 수 있어요. 말 그대로 육수용 홍게, 국물을 내기 위해 태어난 친구죠. 어묵탕이나 기타탕에 넣어도 좋지만 홍게탕도 진짜 맛나답니다. 깔끔하게 지퍼팩 포장해서 보내드리기에 가능하죠. 육수용 홍게로 집에서 기가 막힌 국물 맛을 내보세요. 받으셔서 홍게가 한 마리만 필요하시면 사용하시고 그대로 닫아서 냉동 보관해주시면 돼요. 상품 스펙 설명합니다. 급랭, 자숙, 일 팩 이 미, 자숙 전 일 미 이백팔십 그램 내외, 지퍼팩 아이스팩 포장. 판매가격 칠천 원 배송비 사천 원 추가. 육수용 홍게 이 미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일오삼삼 오구삼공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이 알고 싶으시면 신바람 빌리지 앱에 방문하시면 확인 가능합니다. 저희 채널은 밴드에 올라오는 정보를 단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. 유튜브 영상을 보시고 가격 및 연락처 확인은 시골집넷에서 확인하세요. 신바람티비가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더 자세한 정보가 필요하시면 아래 사이트로 방문 부탁드려요. 다양한 매물 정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신바람 농산물 직거래 밴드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계약재배 닷컴.